홀라비나카 반갑습니다. 해춘이입니다. 이번 영상 팁은 그랑사가 엘리트 몬스터 처치 방법 및 도감작에 대한 짤막한 팁 영상입니다. 여기 저기 보시면은
이번에는 어떤 업적을 달성하셨나요?
길드 업적에 엘리트 몬스터 처치 이 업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쉽게 엘리트 몬스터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방법은 도감을 클릭하신 다음에 몬스터, 여기 여신의 평원 있죠. 여신의 평원에 있는 희몽, 얘를 클릭하십니다. 희몽을 클릭하신 다음에 서식지 이동하기를 누르는데요. 그러면 희몽이 있는 곳으로 자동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희몽 같은 경우는 거의 잡으면 일 초마다 무한 리젠이 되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엘리트 몬스터 처치 퀘스트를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덤으로 엘리트 몬스터 처치 업적까지 같이 클리어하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셔가지고 채팅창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됐고, 그리고 물병 무무킹이 있어요. 물병 무무킹을 잡으면 한 방이거든요. 이거 잡으면은 엘리트 몬스터 처치 퀘스트 계속 업적 계속 올릴 수 있어요. 이걸로 엘리트 몬스터 업적 올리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그냥 엘리트 몬스터 계속 잡으면 돼요. 한 방이야. 꿀팁. 이거 하면 길드의, 길드 업적에서 엘리트 몬스터 처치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팁이죠. 그리고 이제 도감작, 몬스터 도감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감작은 지금 팔의 협곡까지밖에 제 클리어하실 수가 없습니다. 여신의 평원 같은 경우 지금 레이드 몬스터 여기 한 마리가 비어있죠. 이것 때문에 지금 클리어가 안 되고요. 그리고 사고의 사망 역시 레이드 몬스터 얘가 지금 안 나와있기 때문에 도감작을 완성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도감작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자신이 못 잡은 몬스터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사육된 황무지 골렘을 잡지 못했다 라고 하시면 얘를 클릭하시고 서식지 이동하기 하시면 이 몬스터가 있는 지점까지 자동으로 이동이 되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이 몬스터 앞까지 도달을 하신 다음에 사냥을 하시면은 도감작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후에 레이드 몬스터 업데이트가 될 시 레이드 몬스터만 잡으시면은 레이드 몬스터만 잡고 도감작을 쉽게 끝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짤막한 엘리트 몬스터와 도감작에 대한 꿀팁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